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요, 성경과 한국의 상고사를 연결해서 어, 성경이 아니면은 우리나라 어, 상고사도 어, 입증이 안 됩니다. 또 어, 우리나라 상고사는 어, 성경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군 조선시대의 기본적인 이해를 우리가 거기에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단군 조선시대는 일반 은총이고요. 어, 이 일반 은총인 단군 조선시대는 어, 성경으로부터 뿌리가 연결이 됩니다. 어, 구약성경 창세기죠. 그래서 성경은 특별은총인데요. 그래서 창세기 십 장에 보면 에벨의 아들 욕단의 후손 시대와 어, 비교가 가능한 것을 어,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이 시간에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에 이어서요. 이제 그 삼국시대 백제 역사에도 그 고미족과 관련한 흔적이 남아 있다는 사실이요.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세 번째 근거로 환인 환국, 환웅 배달국, 단군 조선의 연결이 민족적 신앙적으로 연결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지난번에도 그 자주 말씀을 드렸다시피요. 환인 환국을 개성한 것이 환웅 배달국이고요. 그리고 환웅 배달국을 개성하는 것이 단군 조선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지만요, 이 세 국가들은 사실 통치자 어, 명칭도 수도도 어, 다릅니다. 다만 같은 조상이라는 점, 그리고 같은 신앙을 갖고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려서 어, 구약성경 창세기 노아의 세 아들 가운데 어, 장자인 셈, 그 셈족의 후손으로 어, 천신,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을 갖고 있다는 것으로 어, 그 계통이 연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셈족으로서의 하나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갖고 있다, 있다는 것은요, 어, 물론 어, 일반 은총 차원에서 이지만요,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은요, 모세가 어, 구약 창세기에 기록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 셈족의 축복을 독점적으로 계승한 셈의 자손 에벨의 두 아들 벨렉과 욕단의 그 아들 중에 욕단의 후손으로서 단군의 나라를 연결 지을 수 있는 어, 근거라고 어, 봅니다.
어, 몇몇 어, 실질적인 예를 들어보면요. 과거의 환인 환국과 환웅 배달국은 모두 철저한 어, 유일신 신앙, 어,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의 기초 위에서 세워진 나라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요, 단군이 왕이자 제사장으로 하나님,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신앙, 천신 신앙을 주도하는 어, 그러한 왕이라는 사실, 단군이 환국과 어, 환웅 배달국의 정통 정신을 계승해서요, 옛 신시와 어, 신교 정신을 크게 에, 부흥시킨 에, 사실, 그리고 성경의 삼위일체 하나님 신앙과 연결이 가능한 삼신 사상에 기초한 국가 경영 원리로서 어, 삼한, 어, 삼한 관경제 채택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은 어, 이러한 것을 우리가 어, 말씀을 통해서 어, 전해드리고 또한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모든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 이 모든 것은요, 단군 조선이 구약 창세기 십 장에서 어, 말씀하시는 바로 셈의 후손 가운데 에, 욕단, 어, 우리 한민족의 직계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욕단의 후손에 의해서 어, 세워졌고요. 욕단과 그 후손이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메사에서 시작을 하는 그 메사에서 어, 스바로 향하는 동쪽 산으로 이동하면서도 어, 셈의 축복의 흔적을 간직한 그러한 결과라고 보는 것입니다. 어, 성경 말씀이 에벨의 두 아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또 그 중에 욕단의 후손들의 이동 경로를 기록하는 것은 결코 어, 우연도 아니고요, 무의미한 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경과 반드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기록된 내용과 우리 한민족의 조상들의 역상, 역사, 그 이동의 경로와 그리고 신앙의 역사가 흡사한 것은 결코 쉽사리 그냥 어, 스쳐 흘러들을 그런 간과할 그런 유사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이십일 세기 주 예수님의 재림, 예, 정말 재림이 임박했다고 일컬어지는 지금 이 시대, 한국 교회가 세계 선교의 중심으로 어, 부상하는 것, 그리고 선교적으로만이 아니라 정치, 경제, 학문, 문화 등 모든 영역에서 급부상하는 것 또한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또 이 말은요, 어, 과거 구약 창세기 십 장에 나오는 에벨의 두 아들 중에 벨렉의 후손인 아브라함 자손으로 형성된 이스라엘을 통해서 초림 예수님의 구원 역사가 준비되었듯이요. 에벨의 또 다른 아들 욕단, 욕단의 후손을 통해서 주 예수님의 재림의 역사를 준비하게 하려는 창조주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의도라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아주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짐작해 본다는 사실입니다. 단군 어, 조선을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먼저 단군 조선과 관련된 기본적인 에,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요. 어, 첫 번째, 환웅 배달국, 어, 모든 어, 이들이 단군을 왕으로 추대합니다. 그래서 환웅 배달국과 단군 조선의 연결인데요. 단군은 환인 환웅의 뜻을 받들고 계승하고 어, 조선을 건국합니다. 그래서 환웅 배달국은 어, 비씨 천오백육십오 년 열여덟 명의 환웅이 통치하였던 어, 나라입니다. 그리고 단군 왕검이 예, 서른여덟 살, 삼십팔 세가 되던 어, 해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 어, 천제의 아들로 추대되어서요, 어, 제위에 왕위에 오릅니다. 그래서 초대 단군은 배달국 말기의 혼란을 잠재우고 어, 구환인 환국을 하나로 통일하고 단군 조선을 개국을 합니다. 어, 이에 대해서 행촌 이암의 단군 세기는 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왕검께서 지극히 신성한 독성과 성스러움을 겸한 인자함으로 능히 선대 환인 환웅 성조의 가르침을 받들고 하늘의 뜻을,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계승하시니 그 공덕이 높고 커서 찬란하게 빛났습니다. 이에 구환인, 환인 환웅의 백성들이 모두 기뻐하고 진실로 복종하여 천제의 화신으로 바로 어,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여기고 어, 임금으로 추대하니 이분이 바로 단군 왕검이십니다. 라고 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아까 구한이라는 말을 했는데요. 이것은 어, 아홉 개 나라의 환국이라는 의미입니다. 아홉 개의 환국이요. 환국, 어, 배달국, 환웅 배달국 역시 환인 환국을 계승하였기 때문에 이 같은 표현이 나오는 것이고요. 어, 당시에 환웅 배달국이 여러 어, 나라로 분파되어서 분국으로 분리되었음과 어, 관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환웅 배달국도 환인 환국과 마찬가지로 열두 어, 분국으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요. 아홉 개의 환국이란 말은 환웅 배달국 영역의 대부분의 에, 분국, 어, 분파된 그 나라가 단군을 지지하고 그 통치에 순복하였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에, 보좌에 앉으실 것이라는 사실을 어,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어, 읽은 그 본문의 말씀대로 그 본문 전체가 이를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자, 이 말씀은요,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는 어, 지상 왕국의, 그러니까 천년 왕국 때죠. 천년 왕국의 그런 수립으로서요, 구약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의 예언의 빈번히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어, 이렇게 함으로써요, 구약 성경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을 보시면요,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몸에서 물러나오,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자, 여기 말씀은요, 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어, 솔로몬의 성전을 어, 건축을 예언한 말씀인데요. 거기에서 특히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어, 하는 또 다윗에게 그 하는 언약인데요. 자, 이 말씀과 같이 어, 그 예언된 다윗의 언약이 예, 주 예수님께서 어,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을 어, 세우시는데, 이것은 다윗, 다윗의 언약이 예, 성취가 되는 어, 그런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분은 주 예수님께서는 바로 어떤 분이시냐? 바로 어, 이사야서 구 장 칠 절에 어, 예수님의 그 재림하실 때 천년왕국을 세우시는 그 권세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왕좌와 그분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분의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니라 라고 이사야서 구 장 칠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어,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 보시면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살 것이며. 그래서 어, 이 말씀은요, 어, 천사가 마리아에게 약속했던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어, 누가복음 일 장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님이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리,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그 모습의 말씀을 보았는데요.
예, 그래서 다윗의 왕좌는 이 땅 예루살렘에 속한 왕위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예, 예루살렘이 그리스도께서 돌아오실 곳이고 또 주 예수님의 보좌가 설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바로 천년왕국 때 그렇게 된다고 말씀이겠죠. 그래서 그 말씀을 구약 성경에 보시면 어, 스가랴서 어, 십사 장에 어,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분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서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의 평안이 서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특별히 문자 그대로 해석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실제로 육신을 입고 하늘로 올라가셨던 것처럼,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던 말씀처럼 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도 실제로 육신을 입고 어, 오십니다. 어, 부활하신 몸 그대로 오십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만왕의 왕, 바로 그 왕께서 어, 재림하시고 오십니다. 그렇다면 기록된 그대로 주 예수님의 보좌가 다윗 왕자의 재건을 의미한다고 해석하지 않을 타당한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의 보좌는 예루살렘에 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온 땅을 다스릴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스라엘에 대한 모든 약속, 다윗에게 주셨던 왕위에 관한 모든 약속뿐만이 아니라 천년 왕국을 예언한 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이 기록된 그대로 성취가 될 것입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복주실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내 영혼 구원하신 주 찬양하겠네. 땅 위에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에 저 하늘의 천사들 다 화답하겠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다시 재림하시는 그리스도 주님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들로서 오늘도 믿음의 정결을 지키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모든 삶의 현장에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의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